안녕하세요. 여러분들도 재벌이 될 수 있는 재벌코인의 진도준입니다. 자, 지금 시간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고요. 자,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시장 상황 보시면요. 이 비트코인이 어젯밤 급락을 했다가 다시금 아래꼬리 말면서 올려준 다행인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저에게는 이런 시장 어떻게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왜냐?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 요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도록 하고요. 어, 빠르게 오늘의 급등 종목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유 종목 에스티피, 엑스알피, 스테이터스, 솔레이어, 웨이브, 엑스, 어, 스톰엑스 등등 이렇게 조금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단기 급등 쏠 코인들 있죠. 단기 상승 날 코인들. 자, 이런 놈들은 반드시 차트에 상승 단서, 그 흔적을 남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스톰엑스 있죠. 제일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놈. 자, 어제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이 폭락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저점 매수에 들어가면서 반발 매수세 전부 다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보다 훨씬 더 많은 이 상승 코인들이죠. 이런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어, 추후 대응법 이런 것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방에서 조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혼자 투자를 하시면서 도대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될까, 또는 어, 내가 매수를 하는 종목마다 잡는 족족 하락을 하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요, 어, 정보방 편하게 그냥 입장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요, 어, 실제로 제가 잡아드린 이러한 타점들 또는 시장에 대한 실시간 대응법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웨이브입니다. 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요, 이 수렴의 끝에 향하고 있는 만큼 단기 폭등 가능성을 정말 코앞에 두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오늘도 핵심 포인트만 제가 짧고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을 기준으로 전형적인 이 삼각수렴 형태가 만들어지면서요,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고점은 반대로 꾸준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안쪽에서 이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조금 꾸준하게 축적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 최근 시장이 어떻죠? 지속적으로 엄청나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해줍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뭐 십오 퍼센트 떨어지고 다음날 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엄청나게 변동성이 큰 시장인데, 자, 알트코인들은요 지속적으로 쭉쭉쭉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빠지는 종목들도 있고 반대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빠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웨이브 있죠? 이 추세선 안쪽 그리고 주요 매물대의 지지정을 꾸준하게 잘 받아주면서 그 등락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심지어 어제와 오늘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아래쪽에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위쪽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이백 일선에서의 지지, 단기 주요 매물대 지지, 그리고 하단 추세선 지지, 삼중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만큼 바닥권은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바닥권 확인됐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위쪽 추세선 그리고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이 앞으로의 상승 연료가 되어줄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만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반면에 이 위쪽 매물대 또는 위쪽 추세선의 저항을 맞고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 매도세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뭐죠? 이 세력들, 어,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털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가 정말 수차례 발생됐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주포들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털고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했을 경우는요, 이 정도의 매도세가 차트에 남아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죠. 자, 그 말인즉슨 다시 한번 이 주포들, 이 세력들이 털어낸 개미들의 유동성을 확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단기 스케일로 보았을 경우는요, 지금의 자리에서 이쪽 매물대 부근까지 이 정도 타겟 잡아드릴게요. 단기 스케일로는 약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주포들이 이전에 이 흡수했던 이런 유동성들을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다음 타겟이죠. 이 전고점 부근 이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의 웨이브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역대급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영상에서는요 어렵게 말씀드린 거 전혀 없고요. 어, 그냥 딱딱 상승 나올 근거들, 상승 나올 단서들만 적극적으로 잡아서 대응을 해드릴 뿐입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상승하기 전 코인들 있죠. 자, 이런 상승 직전 코인들을 알맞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하셔야지만 지금 보신 이런 수익들을 꾸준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영상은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시장 대응법에 맞는 실시간 대응법들 있죠. 자, 이런 것들 제가 정말 라이브로 이십사 시간 공유를 해드립니다. 이런 것들 편하게 받아가셔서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도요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을 통해서 힘든 시장 함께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웨이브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